여러분 안녕하세요. 어떠신가요? 여러분은 평소 화를 잘 내는 편인가요? 분노의 감정이 이는 상태를 화난다 라고 말합니다. 불처럼 뜨거운 분함이 마음에서 일어나 열이 나기 때문에 불화자를 쓴 것인데요. 물론 살면서 화내지 않을 수 없을 것입니다. 부당한 대우를 받거나 부정한 모습을 보면요, 화나는 것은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다만 마음에 쌓아두거나 극단적인 표출은 개인적인 화병과 사회적 범죄로 이어집니다. 다스리지 않고 이치에 합당하지 않은 화는요, 필연적으로 재화 화자죠. 화를 불러옵니다. 화를 다스리는 근본적인 방법에 대해 논한 심경가언 여덟 번째 고전의 지혜입니다. 논어 옹야편에 나오는 구절입니다. 불, 천노, 불, 이과. 글자풀이를 해볼까요? 불천노의 불은 동사의 의미를 부정하는 부정사입니다. 천은 옮긴다는 뜻입니다. 노는 분하고 화남을 뜻합니다. 갑으로 인해 화가 났음에도 을에게 화를 옮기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불이과의 이는 두 번 이상 반복한다는 의미이고 과는 잘못입니다. 잘못을 두 번 반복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문장 구조에 따라 원문을 해석해 보겠습니다. 화를 옮기지 않고 잘못을 두 번 되풀이하지 않는다. 잘못 표현하거나 지나치게 드러난 화는요, 어려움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실제 우리 속담에 참을 인자 세 개면 살인도 면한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화가 올라올 때 칼로 마음을 콕콕 찌르듯 아프지만 참고 또 참고 또 참으면 큰 화를 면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실제 사소하게 시작된 다툼에서 화를 절제하지 못해서요, 씻을 수 없는 결과를 맞이한 경우를 종종 볼 수 있습니다.
또한 동의보감에서는요, 기쁨, 노함, 슬픔, 즐거움, 이러한 희노애락의 이런 인간의 감정 가운데에서요, 이 화내는 것이 가장 위험하다고 말합니다. 화를 내면 간이 비장을 상하게 하고, 비장이 상하면 다른 장기도 모두 상하게 돼서 오장육부가 다 영향을 받게 돼서요, 건강에 치명적인 영향을 준다는 것입니다. 화를 내면 건강을 해쳐 명대로 살지 못할 뿐만 아니라 큰 화를, 큰 재앙을 맞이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다만 내키는 대로 화를 내어 닥칠 곤란 때문에 화를 참는 것은요, 화를 다스리는 근본적인 방법이 아닙니다. 잎이 시들시들 할 때에 겉에 있는 잎만 잘 다듬어 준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뿌리부터 가꾸어야 한다는 것인데요. 선현퇴계는 마음을 거울로 비유하였습니다. 맑은 거울은요, 사물을 비추면 흔적을 남기지 않습니다. 마음 역시 현재에만 감응하며 희노애락의 감정을 적절하게 드러내는 것이 본질입니다. 과거에 집착하거나 미래를 예단하면 거울에 때가 쌓여 대상을 바로 비추지 못하는 것과 같습니다. 화의 원인은 사실 마주한 대상에 있는 것이죠. 자기 마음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자기 마음에 남아있는 화에서 화가 옮겨지고 있다면 대상과 무관하게 화를 내고 있는 것입니다. 마음에 남아있는 화를 다스려야 적절하고 상식적으로 화를 낼 수 있습니다. 그러니 화를 근본적으로 다스리기 위해서는요, 쉽지 않은 수양의 과정이 뒤따라야 합니다. 거울을 닦아야 거울 기능할 수 있듯 깨끗한 마음을 회복해야 화병에 걸리지 않고 극단적인 화를 내지 않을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온 힘을 닦아내야지만 마음의 때 이 한 겹을 겨우 벗겨낼 수 있습니다. 그러지만 두 번, 세 번 닦기를 반복하고 노력하면요, 잘못을 두 번 되풀이하지 않게 됩니다. 불이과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점차 힘을 적게 들여도 거울을 맑게 해서 지금 이 순간에 마음이 집중해서 기쁠 때 기뻐하고 화낼 때 화내고 즐거울 때 즐거워할 수 있는, 슬플 때 슬퍼할 수 있는 그 본심을 우리가 찾을 수 있는 것입니다. 원문을 한번 소리내어 읽어볼까요? 제가 읽으면 여러분은 따라 읽어주시면 됩니다.
불천노하고 불이관이라. 지금 화가 나서 열이 나고 <laughs> 분노가 치밀어 오른다면요, 우선 화를 표출한 뒤에 겪게 될 어려움을 생각하고 화를 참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물론 이것은 근본적인 화를 다스리는 방법은 아닐 것입니다. 내가 겪게 될 어려움 때문에 화를 참는 것이니까요. 그래도 화난 감정이 지속되어서 다른 사람에게 계속 화가 옮겨지고 있거나 그럴 때는요, 우선 심호흡을 좀 깊이 이렇게 숨을 들이마시거나 아니면 산책을 하며 마음의 무게를 덜어내고 마음을 가라앉힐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화가 난 감정 상태에서 잠시 떨어져서요, 화의 원인이 현재 마주한 대상 때문에 있는 것인지 아니면 자신에게 남아있는 그런 화, 그런 마음의 때 때문에 있는지 구분할 필요가 있습니다. 화가 내 안에서 비롯된 것이라면요, 화를 다스리며 현재에 집중하는 마음 수양의 노력이 필요합니다. 화 내야 할 때 적절하게 화내고 다른 사람에게 화를 옮기지 않는 궁극적인 비결, 마음의 때를 벗겨내어 맑은 본심을 회복하는 마음 수양에 달려있다고 논어는 말하고 있습니다.